우리가 운동 경기를 할 때 보면 누군가와 타이틀 매치를 한다고 했을 때 결코 지고 싶은 마음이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승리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일 대일로 서로 게임을 했을 때 그 상대편과 싸움을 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가 있을까요? 어, 탁구 경기나 배드민턴이라 보면 운동하는 선수들끼리 서로 경기할 때 보면 많은 생각과 육체적인 몸동작이 여러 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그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잘한 것을 잘 살려서 상대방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더 중요했던 것은 바로 철저한 연습과 또한 노력을 통해서 자신이 상대방에게 이길 수 있도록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특별히 나보다 더 강한 상대와 싸우려고 할 때는 더 많은 노력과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또한 상대방의 약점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 약점을 파고들어서 계속 공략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에서의 승리는 이처럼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했을 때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원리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상대편보다 싸우는 적보다 훨씬 더 능력이 우수하고 무기나 여러 면에서 더 뛰어나다면 쉽게 승리할 수 있겠지만 자신과 비슷하거나 자신보다 훨씬 강한 적과의 싸움일 때 과연 자신의 힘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는 분명히 세상이 말하는 승리와 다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하는 마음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그 다음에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능력도 중요하고 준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음과 순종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끝까지 이끌어 주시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의 전투를 치루어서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경험했는데, 오늘 말씀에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방식은 어떠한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 명령에 여호수아는 순복하고 아이성 전투를 다시 치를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면서 이런 말씀합니다. 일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라고 명령합니다. 이전에는 여호수아가 아이성 전투를 치른 그 일 차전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먼저 생각대로 매복병을, 정탐병을 보내서 그들의 의견을 듣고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스스로 올라가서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신 전쟁만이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확실하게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할 때에 움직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떤 일을 진행할 때에 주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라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절 후반부에 보면 그 명령 속에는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라고 첫 번째 아이성 전투 때와는 다르게 말씀합니다. 쉽게 말해서 승리에 대한 약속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기뻤을까요? 한 번의 좌절을 맛보고 나서 이번에는 진짜 승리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과 두려움이 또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싸워주겠다라고 약속해 줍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용기가 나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승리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중요한 일을 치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과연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을까? 내가 이 걸어가는 이 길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길들일까? 갈림길이 왔을 때에도 이것을 선택했는데 이 갈림길에서 선택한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고 이 길을 갈 때에 나중에 결과가 진심으로 좋은 열매 맺는 결과가 될까? 이런 걱정과 염려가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게 이 길은 하나님께서 이끄는 길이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끝까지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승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행하시며 나를 위해서 적군과 싸워주실 것이고 그리고 나를 이 자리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과 믿음이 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승리의 원리는 바로 아닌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붙드는 것. 왜냐하면 승리는 오직 하나님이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싸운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까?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영적인 눈을 열게 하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이 나의 앞에서 전사처럼 싸워주셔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앞길을 쫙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승리하는 원동력이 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승리를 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 하나로 싸울 때 우리에게 앞날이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삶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전사처럼 싸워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의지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과연 이런 일에도 역사하실까? 별것 아닌데, 이런 마음을 가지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작은 일부터 이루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더 큰 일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도와주고 계시구나, 그리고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의 담대함이 있을 때 그 담대함이 바로 승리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것 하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꼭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처럼 승리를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이 아이성 전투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세 가지 명령을 합니다. 그 세 가지 명령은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여리고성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라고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이성 왕과 성읍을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불로 태워 다 없애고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전에 살펴봤듯이 헤렘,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바치는 게 바로 헤렘입니다. 항상 우리 인생도 헤렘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바치려 하면 내 인생을 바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고 물질적인 것이나 시간적인 것이나 다 주님께 드릴 마음과 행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전리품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복 정수를 쓰라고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리고성 전투와 아이성 전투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어떤 면이 달랐을까요? 여리고성 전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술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대로 따라가기만 했으면 됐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전리품도 취하라고 하시고 또한 매복 전술을 쓰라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헷갈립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지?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주가 하시는 일을 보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어떤 때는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노니 내가 이런 방법을 써서 네가 앞길을 가도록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직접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과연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 우리는 상당히 두렵고 떨림으로 늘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식에 있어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역사하기도 하고 때로는 감정적인 방법으로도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이성을 넘어서서 역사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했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물론 그것도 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하나님을 의지하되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지혜로운 방법을 찾기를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이 맞는다고 생각하면 믿음의 길로 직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그 길이 아니라고 하면요, 아니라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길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주님 원하시는 가려고 최대한 노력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역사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계획할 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라고 먼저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려고 하고 내 생각과 경험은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시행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성으로 올라갈 준비를 잘 채비합니다. 용사 삼만 명을 선발하여서 밤중에 몰래 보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그들에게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해야 될 일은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매복의 방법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매복하는 방법을 지금 택하는 것입니다. 아이성을 정, 점령하고 이 매복병은 주력 부대와 나중에 협공하는 일인데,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군사들도 그렇게 할 줄은 아는데 구체적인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마도 그들은 난감했을 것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명확하게 선발한 용사들에게 작전을 지시하기 시작합니다. 그 매복병의 역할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아이성 뒤에 가서 매복하면서 성읍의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접근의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고 어떤 계획을 짤 것인가, 그리고 어떤 행동을 취하실 건, 취하고 있을 건가, 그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동태를 잘 살펴봐서 그들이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가 준비 태세를 잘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읍 가까이에서 지켜보다가 언제든지 성을 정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그대로 진격하여서 그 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력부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수아가 주력부대를 이끌 것인데 이 주력부대가 하는 일, 그들의 역할은 아이성 군사들을 성에서 멀어지도록 유인책을 짜야 될 것입니다. 지금 사실상 아이성에 있는 주민들은 용기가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길 거라는 생각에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일 차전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간담이 서늘했지만 그들에게 가까이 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별것 아닙니다. 싸움도 잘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인도했던 하나님, 함께한다는 그 하나님, 자신들이 이겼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신들은 교만함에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아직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역이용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용사들을 이끌고 아이성에 가까이 이르면 아이성 군사들이 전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공격하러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력 부대는 싸움에서 지는 척하고 그리고 도망하면서 그들이 오합주졸인 것처럼 보이고 성에서 그들이 대단히 멀어질 때까지 도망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매복하는 그 부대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걸 예의주시했다가 성에서 멀리 떨어진 그것을 보고 나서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어찌 보면 인간적인 방법인 것 같지만 분명히 이루어지는 그 과정이 적시적소에서 때마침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의 계획도 차질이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매복이나 몰래 도망치는 그 일이 탄로만 난다면 잘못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면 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매복병에게 이러한 계획을 열심히 말한 다음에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더합니다. 그것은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 전쟁에 임하는 장군들이 있습니다. 함께하는 그 백성들과 병사들이 한번 전쟁에서 패하면 사기가 떨어져서 전쟁에 임하는 자세가 너무너무 두렵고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장군의 말 한마디가 군사들의 사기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끄는 그 주인공이 누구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리더자로서의 역할을 맡겼습니다. 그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리더자로서의 역할을 철저하게 잘 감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면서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부여해 줍니다. 여기 보면 승리의 확신을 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 손에 주시리라. 이 말을 하는 순간 맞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한다면 불가능한 일이 있을까라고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매복병들에게 성읍을 점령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읍을 불사르고 여전히 진멸해야 될 거야라는 강력한 명령도 함께 줍니다. 왜냐하면 너희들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이유가 뭐냐? 일 차전에 패배한 이유는 우리가 욕심을 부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교만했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에서 한 사람 아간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고 전쟁에서 패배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승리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패배의 원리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기쁨을 맞을 수 있는 첫 번째 원리고, 내 인생의 기쁨을 위해서 내 경험과 생각대로 가면 패배의 원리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차 전쟁과 이 차 전쟁에 명확히 차이가 보입니다.
일 차 전쟁에서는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을 철저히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 이 차 전에서는 교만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치밀한 계획과 준비를 세워서 실행에 옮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실패를 통한 교훈을 반드시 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패에 대해서 자꾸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오히려 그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지 않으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듯이 우리는 실패할 때 얻은 교훈을 통해서 인생의 쓴맛을 맛보았지만 그 쓴맛 뒤에는 단맛이 나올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열심과 그리고 실패 뒤에 얻는 교훈을 다시 한번 생각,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승리의 원리는 맡겨진 일에 집중하고 혼신의 힘을 쏟는 것입니다. 실패했다고 해서 정신이 흐트러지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에 혼신의 힘을 발휘했을 때 상황은 역전되리라 믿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는 항상 표대를 향하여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달려가다가 옆을 바라보면 정신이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오로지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때에 흔들리지 않고 집중하여서 혼신의 힘을 발휘할 때에 부름의 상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과 저는 무엇을 향해 가야 됩니까? 표대를 향하여, 그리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집중하고 혼신의 힘을 쏟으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에 이르러 매복할 용사들에게 구체적인 지시를 다 내렸습니다. 그리고 매복할 장소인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보냅니다. 베델과 아이성 사이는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매복할 용사들을 보내고 그날 밤에 백성과 함께 진영에서 잠을 잡니다.
왜 그가 백성과 함께 똑같이 진영에서 잠을 잤을까요? 그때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첫 아이성 패배가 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쓰라린 것일 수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 아픔이 있었고 걱정과 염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주신 위로함을 통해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떨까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밤에 두려운 마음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있고, 만약에 내일도 지면 어떠지? 우리가 계획했던 것이 틀어지면 어쩌지라고 하면서 아마도 두려운 생각에 사로잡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 앞에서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하려는 것입니다. 그는 백성들의 어려움을 함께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진심으로 헤아릴 줄 아는 성숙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세 번째 승리의 원리는 마지막까지 함께 가려는 끈끈한 신뢰와 동반자 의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 혼자만의 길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길은 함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와 함께 걸어갈 때 동반자 의식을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 때에는 내가 부축해주고 안아주고 함께 가려고 하고, 내가 힘들 때는 옆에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고 함께 걸어갈 때에 우리가 끝까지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같이 가야 됩니다. 나만 혼자 달려가서는 넘어집니다. 혼자 가다가 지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 할 때, 사랑한 사람과 함께 갈 때 다시 한번 힘을 얻을 수가 있고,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애쓰는 마음을 볼 때 나도 더 애쓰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더 헌신할 때 맞아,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니까 나는 더 잘해야지, 내가 더 헌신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지치면 다른 사람이 일으켜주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위로와 힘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는 믿음의 결단과 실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고 의지할 때 두려움을 넘어서서 승리를 주실 것이고, 그 승리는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사역을 나누어 함께 수고하여서 하나님의 방식에 따라 승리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